안녕하세요. 묘길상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에 관련해서 제보를 주신 분이 있어서 그 이슈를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일단 미국에 있는 한인 1.5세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개발을 했다는 기사가 났습니다. 저한테 자료 주신 건 이제 시카고 한국신문인 것 같아요. 교민을 위한 한국어 신문 기사 내용 링크를 주셨고요. 일단 제가 찾아본 건 사실관계 확인을 위해서 뉴스를 좀 뒤져봤습니다. 일단은 그 CBS라는 곳에서 인터뷰도 하고 기사도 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좀 특이한 건 특이하다기보다 놀랍다는 표현이 더 맞겠네요. 3시간 만에 바이러스를 만들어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기사 제목으로 상당히 많이 지금 나가고 있고요. 뉴스들이. 뭐 그런 거 인터뷰 내용이나 이런 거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일단 보시는 제목까지 San Diego Lab claims to have discovered a coronavirus vaccine in 3 hours, but testing it will take months. 제목에서 보시다시피 샌디에고에 있는 실험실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3시간 만에 discovered, 발견해냈다, 만들어냈다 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testing을 하는 데는 take months, 수개월이 걸릴 것이다가 타이틀입니다. 1월 9일에 중국에서 유전자 지도를 공유를 했어요. 공개를 했다는 표현이 더 맞겠네요. 그래서 이 회사, 이노비오라는 회사입니다. DNA 백신이라는 기술은 뒤에서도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지만 DNA 백신, DNA medicine으로 하는 신기술이죠. 여기에 관련해서 주도적으로 해나가는 회사인데 여기에 있는 CEO가 말씀드렸던 한인 1.5세 조셉 킴이라는 분이세요. 그래서 1월 9일 날 발간된 이 DNA 지도를 가지고 백신을 만드는 겁니다. 지금 만드는 건데 뭐 컴퓨터 알고리즘을 돌려보는 거죠. 이제 이 코로나 바이러스 유전자 지도를 넣어서 거기에 맞는 백신을 컴퓨터 알고리즘으로 돌려서 만들어내는 short amount of time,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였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이노비오라는 회사가 미디어에 좀 많이 나왔었어요. 그리고 이 회사는 사스, 메르스, 보시다시피 지카 바이러스, 그리고 에볼라 백신 개발에 지금 계속적으로 진행을 해가는 회사고 1상, 2상까지 넘어간 백신들이 있는 회사입니다.
아까 전에 앞에서 얘기했던 그런 내용들, DNA 자료를 가지고 만들어낸다. 그 설명하는 과정, 이 사람이 책임 연구원인 것 같아요. 그 cbs8.com, 이 CBS라는 미디어에서도 이렇게 인터뷰도 했었고요. 그리고 다른 매체에서 다룬 건 거기서도 언급이 돼서 이노비오라는 회사가 언급이 돼서 이걸 가지고 왔습니다. Will someone develop a vaccine? 누가 과연 백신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타이틀입니다. 그 타이틀에 이 이노비오라는 회사가 들어가요. 이노비오 Pharmaceutical and 모데나라고 하는 건데, 지금 CEPI라는 단체, 비영리 단체가 있는데 여기서 전 세계의 전염병 확산을 방지하는 비영리 단체입니다. 여기서 900만 불을 투자를 했다라고 해요. 이 두 회사 이노비오 파마슈티컬 이랑 그 모데나라는 회사에 투자를 했습니다. 이제 그 사실관계도 알려드리는 거고, 그리고 격과지로 이노비오와 상관없이 이제 약을 개발하는 쪽도 있다라는 거죠, 미국에서는. 그래서 GSK라고 하는 대규모 제약회사죠. 여기서도 이제 치료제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고, 근데 좀 안타까운 얘기가 뒤에 나오는데, 지금 에볼라나 아까 말씀드렸던 메르스나 사스 같은 건 아직도 백신이 없어요. 그러니까 임상 실험은 진행하고 있지만 딱 나왔다라는 건 아닌 내용들이 요 밑에 기사 내용입니다. 뭐 여기까지 알려드리고, 일단은 이 이노비오라는 회사에서 연구원이 인터뷰를 한 게 있어요. 어떻게 자기네들은 작업을 하고 어떻게 바이러스를 잡는 백신을 만드는가에 관해서 영상을 제가 잠깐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This virus has only kind of been known to
이분이 이노비오라는 회사의 Senior Vice President면 한국으로 하면 vice 부사장 정도? 상당히 직급 있는 임원이에요.
scientists for a month. So there's a lot that we have to learn about this virus. It certainly seems to be spreading faster than we saw with SARS and with MERS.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지금 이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에서 얘기하는 건데, 보시다시피 메르스나 사스에 비해서 확산 속도가 빠르다 이런 얘기를 하고요.
We aren't really clear about where this virus came from, and we're
어디서 이 바이러스가 왔는지는 우리는 모른다. 그리고 어떻게 퍼져나가는지도 확실하지 않다.
not really clear about how it spread. I mean, as a scientist, that's probably the most concerning element about this current outbreak. So our technology, DNA medicine, does something differently. Instead of using a protein or the whole virus, we use just a small piece of the
그러니까 이 DNA 백신에 관해서 설명을 하는 건데 이 기술에 관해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일전 영상에 호주에서는 이제 바이러스가 백신 생산을 시작했다고 알려드렸는데 거기서 이제 사용된 방법이 바이러스에 있는 protein, 단백질 조각에 있는 걸쇠를 활용해서 백신을 만드는 거였어요. 근데 이건 좀 다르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The genetic sequence of the virus. We received the viral sequences from the Chinese government.
그러니까 바이러스에 있는 DNA를 사용해서 백신을 만드는데, 이노비오라는 회사가 베이징이 중국에 어디 있는 그 약을 만드는 회사랑도 공동 연구 그리고 파트너 관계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DNA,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DNA map이 나왔을 때도 이쪽으로 넘어가서 개발이 시작된 거예요.
We downloaded the sequences, and within 3 hours we had a vaccine designed. And the genetic sequence of a virus basically is the blueprint of everything that makes up that virus.
그러니까 여기서도 얘기가 나오죠. 그 바이러스 지도만 있으면, DNA 지도만 있으면 3시간 만에 그 컴퓨터 프로그램 알고리즘을 사용해서 3시간 만에 백신을 만든다 라고 설명하는 거고, 여기 그 영상이 나오는 겁니다.
So we use a computer algorithm to scan that sequence to try and find tiny motifs in the DNA sequence and the genetic material of the virus that we think that the body would be able to mount a really strong immune response against. So we identify those motifs.
그러니까 이건 역시도 결국에는 인간의 그 면역 체계를 가르치는 거예요. 백신이 하는 역할은 우리 몸에 주입을 해서 바이러스를, 그게 빨리 우리 몸에 있는 면역 체계가 죽일 수 있는 방법을 빨리 배우도록 하는 건데, 거기에 관련된 기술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We insert it into another piece of DNA called a plasmid, which is really just a carrier piece of DNA. We make lots and lots of copies of that DNA inside bacteria, which happen to be really excellent tiny little factories for making DNA. Then we purify that DNA medicine, and then we add it to the human body, to completely healthy, normal cells.
그러니까 말씀드렸다시피 DNA 조각을 사용해서 DNA는 아주 작은, 세포보다 더 작은 단위이기 때문에 이걸 무한 증식시킬 수가 있어요. 그 무한 증식시켜서 우리 몸에 들어가게 되면 우리 몸에 있는 건강한 세포에서 그걸 받아들여서 죽일 수 있는, 바이러스를 죽일 수 있는 그걸 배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And that piece of DNA acts like a map or a picture for the human body to say, oh, I really need to recognize this part of the virus. And it's able to then go and find the virus, attack it, and hopefully kill it. So there's nothing on the market yet for DNA medicine,
그러니까 이 DNA medicine이라는 것 자체가 상당히 초창기인가 봐요. 그리고 여기가 선두 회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회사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뒤에 있는 그 한국 신문에서 소개한 거에도 있으니까 거기서 알려드리겠습니다.
but we are the furthest along with this technology because our lead product's in phase 3 testing. So that's the final stage before it goes to for full approval and marketing. And we're
그러니까 뭐 쭉 이제 앞으로의 DNA medicine 짧게 인터뷰를 한 거고요.
hoping to have it ready for human clinical trials.
그리고 이른 여름에 이제 사람에게 하는 임상시험을 시작할 것이다. 이미 백신 지도는 만들어졌고 생산은 했다라는, 시작한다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임상실험은 빠른 여름, early summer에 한다라는 게 이 영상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가 한인 신문 시카고 코리안 타임스가요? 아무튼 시카고에 있는 그 신문사인데 거기에 이렇게 기사가 난 거예요. 코로나 잡는 백신 한인 업체가 만들었다. CEO가 한국 사람이니까. 그리고 이분이 CEO세요. 조셉 킴 박사고요. 이노비오 그 제약은 한국에도 cooperate 하는 게 있는데 이 관련 주가가 지금 올라간다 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아무튼 여기 보시다시피 상당히 유망한 기업으로 소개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선 단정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샌디에고에 위치한 연구소를 통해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에 대항하는 백신을 개발했으며 임상시험을 위한 백신 생산에 돌입했다고 지난주 밝혔다. 이 지난주라고 하는 건 한 2월 중순쯤입니다. 2월 14일, 13일 그쯤 되고 있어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이노비오 제약사는 중국과 미국에서 시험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 회사랑도 밀접하게 연관이 있는 회사라는 거예요. 그리고 앞에 뭐 이 내용들은 쭉 똑같은 아까 설명드렸던 내용들이 다 있고요. 그리고 이 사람의 history에 관해서도 쭉 있는데 뭐 11살 때 미국으로 가서 이렇게 기업을 일궜으며 독감 관련해서 지카, 메르스, 에볼라에 이르기까지 이 획기적인 백신 개발을 주도해 성공한 전문가로 알려져 있다라는 게 기사 내용입니다. 그리고 머크, 글로벌 제약사에서 머크 출신이고요. 그리고 처음에는 벤처기업을 창업한 뒤에 2008년에 DNA 백신과 DNA 백신 전달체 기술을 확보한 이노비오사와 합병을 해서 대표를 역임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전염병 대비 혁신연합 CEPI 이곳에서부터 900만 달러는 이 회사만 받은 게 아니더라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모데나라는 회사랑도 같이 받은 건데 이 900만 달러 중에 다른 인터뷰 보니까 500만 불 이상의 돈을 지원받은 걸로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마찬가지인데 이건 좀 다른 한국에서 나온 뉴스예요. 이노비오사에서 임상실험을 준비 중이다 라고 하는 기사 내용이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고요. 하루빨리 이 바이러스가 전세계 백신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디든 빨리 해서 빨리 이 사태가 소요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이제 특히나 반가운 소식은 3시간 만에 백신을 만든다는 대단한 기술을 가진 회사의 CEO가 한국분이란데 좀 저도 반가웠어요. 그래서 아마 이 제보해 주신 분도 거기 때문에 한번 알아봐 달라고 주신 것 같은데, 아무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